안녕하세요. 예솔분재원 상머슴 이재룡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저 말고 또 추가로 인사하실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자, 인사하시죠.
반갑습니다.
자, 이 분이 굉장히 그 연세에 안 어울리게 부끄러움을 타는 바람에 오늘 목소리로만 인사를 드립니다. 자, 어떤 분인고니 부산에서 이 눈 쌓인 길을 그 풍경에 취해가지고 2시간 반 걸리셨다라고 했죠? 네.
예, 예.
대답하셔요. 네. 2시간 반 동안 이 풍경 속을 헤매다 오신 분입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처음으로 제 유튜브를 통해서 분재에 접하시고 나서 분재의 뜻을 두신 분이기도 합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예.
혹시 나무 키워보셨던가요? 분재 키워보셨던가요?
아니요.
아니죠.
예.
근데 이분께서 미리 저하고 이제 이야기를 좀 했었어요. 처음이라 겁난다. 근데 이 사장님만 묻는 문제는 아닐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분재를 처음으로 접하시는 분들, 유튜브를 통해서 오, 저 재밌겠다 까지 딱 하고 멈추신 분들 있죠? 댓글을 봐도 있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메일이나 전화나 문자를 하신 분들 봐도 그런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한테 아주 간단하고 단순화시킨 분재, 그러니까 초보자도 무조건 재미를 붙일 수 있는 분재의 방법이 없을까, 이걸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 오늘 찍는 영상은 완전 이 초보이신 분하고 이 초보이신 분이 궁금해할 문제, 이걸 갖다가 풀어가는 내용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나무는 소사나무 분재입니다. 이거 어디다 키우실 건가요?
베란다.
그러죠. 나무는 무조건 환경이 중요해요. 어디다가 키울 것이냐. 감독님, 이 나무 어디다 키워야 돼요?
그건 주택 구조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럼 어디 혹시 안 되는 데 있을까요?
안 되는 데는 음지, 안방, 거실 안쪽
그늘, 안방, 거실 안쪽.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햇볕이 전혀 들지 않는 곳.
전혀 안 들고.
그곳만 피하면 이 소사나무는 어디서나 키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러면은 아, 나는 진짜 소나무를 키우고 싶다. 아파트에 사는데 소나무를 키우고 싶다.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예,
네, 소나무는 햇볕과 바람이 키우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갖다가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운다. 그러면 햇빛이 충분히 들지 않잖아요.
예,
바람도 안 불잖아요. 그러니까 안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키울 장소에 맞게 나무를 선택을 하는데, 사실 이 나무 생육 조건, 자연에서의 생육 조건도 그런 것이죠. 햇빛이 많으면 좋아요. 그런데 햇빛이 좀 작다라고 해서 나무가 뭐 급격히 쇠퇴를 하거나 죽거나 그럴 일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예,
네, 그 환경에 맞아요. 자, 그러면은 일단 키우는 장소, 이 문제는 이제 해결이 됐죠.
예.
감독님, 이 분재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물주기.
물주기.
물주기라고.
역시 감독님. 자, 물주기입니다. 물 어디다 주죠?
흠뻑 분기 들어. 물이 빠지도록.
하루에 한 번, 이 정도 사이즈면은 이 분이 완전히 말랐다라고 생각이 됐을 때 물을 충분히 준다 해서 복잡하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싹 거두절미하고 잎이 나서 성장하는 동안에는 매일 오전에 분 밑으로 물이 빠져나오게 충분히 한 번. 그럼 겨울이 되면요, 잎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이때는 봐가지고 이 위에 흙이 말라 있으면은 한 번.
아, 예,
그러죠? 근데 물을 줄 때 요령은 이 분 위에서 물을 주면은 밑으로 물이 지지지에 새 나올 정도로 충분히 준다라는 거. 이걸로 물주기 끝입니다.
예,
옛날엔 참 힘들었어요. 왜 그런 거니? 이게 여기를 흙을 완벽하게 털지를 않았거든요. 무그릇이 많이 뭉쳐있으니까 뭐 물주기 3년이나 어쩌나 했는데 이건 옛날 방식이고, 예술에서 분양하는 분재는 다 터니까 물을 많이 줘서 죽는 경우는 없어요.
예.
아주 이제 분갈이 한 지가 오래된 나무는 죽는데, 그러고 나서 요 나무 이제 물주기 이제 딱 끝났죠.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중요한 거. 자, 세 번째 자르기는 거름 줘야죠.
아니, 분갈이? <laughs> 가지면서 자르기, 거름주기.
거름주기, 예,
<laughs>
거름주기죠. 그것도 아주 간단하죠.
음.
잎이 나서 9월 말까지, 부산에 계시는 분이니까 10월 초까지 일주일에 한 번씩 10배로 희석해서 물 대신 주면 돼요. 그러면 막 미쳐요, 애들이.
예,
그럼 좀 미친다 싶으면은 한 몇 주를 띄어서 또 주면 돼요.
예,
그러니까 9월 거름주기 끝났죠.
병충해?
아, 맞. 병충해도 중요하지.
다섯 번째 병충해죠.
응.
병 안 걸립니다, 이 나무는.
아,
이 나무는 병 자체가 거의 없어요. 가끔 가다가 아파트에서 이 뭐라 그럴까, 진딧물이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공기가 전혀 통하지 않고 나무가 쇠약해지면은 진딧물이 생기기도 하는데 액비를 주면 진딧물도 안 생겨요.
예,
액비가 그렇게 효과가 좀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병충해까지 끝났죠. 그럼 이제 나무가 약해질 리도 없고 죽을 리도 없는 거예요. 물 잘 주죠. 그러죠?
예, 예,
거름 열심히 줬죠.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된 것이 뭐냐면은 가지 자르기죠. 이 가지 자르기는 제가 영상에서 많이 보여주죠.
예,
그냥 이 가지 잎이 나 있을 때나 그 다음에 잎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한 2, 3cm, 2cm 정도 남겨놓고 자른다라고 생각하고 길게 자라는 것만 그때그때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예,
쉽죠? 길게 자라는 거 여기서 봐가지고 이렇게 2cm 정도 길게 자랐다 싶으면은 그때그때 잘라주면은 알아서 얘들이 이쁘게 큽니다. 소사나무 특징이 그래요.
예,
근데 이게 자랄 때 되도록이면은 한 가지 염두에 두는 것이 뭐냐, 이 가지 끝의 방향이 바깥으로 향하게. 그러니까 안으로 밀고 들어가서 반엽지를 못하게.
예,
그죠?
예, 예,
이제 그 정도는 이해할 수 있죠. 그러면 가지 정리도 이제 끝이에요. 왜 그러는 거니? 이 나무는 기본 다 만들어 놓은 나무잖아요. 그죠?
예, 예.
상처 치료도 이제 이렇게 지금 여기 두 군데 이게 상처가 있는데 이거 지금 치료해서 계속 아물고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혹시 두려우실 것이 있을까요? 겁나는 게 있을까요?
없죠, 이제.
이제 없죠.
예, 예,
그러면 사는 거예요.
이제 어떤 초보분들은 그래도 그 가지 자르는 것에 여전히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
네. 아까워서.
그러니까
이렇게 톡톡 자르면은 나무가 죽을까봐. 근데 그러기도 하지만 이렇게 영상에서 볼 때는 참 쉬워요. 제가 하는 게 좀 쉬워 보입니다.
예,
네. 뭐 저 아무것도 아니네. 저렇게 눈 작은 사람도 뭐 원 없이 할 수 있는 거구나라고 생각하실 정도로 쉬운데, 만약에 이게 어렵다, 처음이라 초보자라 어렵다 그러면은 이 나무가 좀 이걸 잘라주긴 잘라야겠는데 어떻게 자르지? 겁나면은 이걸 가지고 싣고 예솔로 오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안 잘라드립니다.
예, 예,
네, 안 잘라드려요. 그래놓고 옆에다 다른 나무 갖다 놓고, 자, 잘 보세요. 이렇게 자르는 겁니다 하고 보여주기만 해요. 본인이 스스로 해서 터득을 해야 빨리 자를 수가 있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몇 번 자르다 보면은 이제 요령이라는 게 생겨요. 방법이 생기죠. 이렇게 해서 초보 단계는 완전히 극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예.
아주 쉽죠. 자, 이제 그 위에 이제 막 여러 가지로 막 세부적인 상황이 들어가는 것은 초보에서 벗어나는 단계인 거예요, 이제. 이렇게 했는데, 아, 요 가지가 눈에 거슬리는데, 이걸 잘라봤나? 어떻게 하지? 이렇게 이제 의심이 들면은 이미 초보 단계를 벗어난 거예요.
예.
그때는 나무 안 죽여요. 그죠?
예.
그러니까, 제가 영상에서 지난번에 혹시 그 8년 동안 물만 먹고 살았어요 영상 보셨어요?
아, 그건 못
아니, 못
그건 아직
봤습니다.
보셨어요?
예.
못.
다른 건 다 봤는데, <laughs> 그건 못 봤습니다.
<laughs> 그걸 못 보셨어요?
예.
아, 그 영상을 보세요. 그 초보 분재인이시거든요. 8년 동안 막말로 분갈이 한 번도 하지 않고 뭣도 하지 않고 물만 준 거예요. 근데 사실 분갈이한 지가 8년이다라는 말은 저한테 분양해서 나간 지가 8년이고 그 전에 이미 1, 2년 전에 분갈이가 끝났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평균 잡아서 한 10년 동안은 분갈이를 안 하고 물만 줘서 살린 거예요. 그럼 분갈이 할 때 걱정이 되죠.
예.
근데 요즘은 분재 지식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거든요. 대개 1년 정도 되면은 어디 가서 분재하면은 아는 소리 다 합니다. 제가 좀 강의를 잘했나 봐요.
예.
<laughs> 그러니까, 예, 분갈이 정도 되면은 더 할 때 이 나무는 지금 앞으로 아파트에서 키우면은 3년 정도, 앞으로 3년 정도 분갈이 안 해도 돼요.
맞습니다. 예.
이제 일반 단독주택에서 키우면은 2년 정도 있다가 분갈이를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때 되면은 완벽하게 다 알아요. 그런데 예술의 좋은 점이 뭐냐? 한 번은 해도 됩니다.
아,
가져오시면은 단 2월달 안으로 가져오셔야 돼요. 왜 그러는 거니? 이 하우스이기 때문에 여기가 비록 춥기는 하지만은 3월달 되면은 이 눈이 부풀기 시작을 해요.
예.
예, 고압으로 맞아버리면 눈이 떨어져 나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눈이 부풀기 전에 작업을 해야 되는데 사장님 같은 경우는 부산이니까 더더구나 아파트니까 아마 1월 중순쯤 가져오셔야 될 겁니다.
예.
요게 1월 하순 아마 솔솔 바로 가져오셔야 될 거예요. 그래야 요 눈들이 부풀기 전에 분갈이를 끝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만 염두에 두시면 돼요.
예.
그럼 이제 어려운 문제 다 해결됐겠죠. 분갈이까지.
그, 겨울철에도 가지치기를 해도 되는 모양이에요.
예, 겨울철에.
지금
예.
그러니까 소사나무 좋은 점은, 이 나무 좋은 점은 아무 때나 해요.
자르잖아.
1년 365일 아무 때나 해도 돼요.
그러니까 잎이 나 있을 때는 잎이 나 있을 때 또 하고, 잎이 떨어지면 떨어질 때도 하고, 잠이 올 때도 하고 잠이 안 올 때도 하고, 아무 때나 해도 돼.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자른다라고 해서 이 나무가 죽거나 그러지는 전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설사 잘못 자른다고 하더라도 여기로 왕창 잘라내지 않고 잔가지를 자르는 것은 언제든지 그런 적 있죠. 손톱 한번 잘못 깎아 보신 적, 좀 많이 깎은 적, 예, 그래갖고 며칠 까실까실 하죠.
예, 예.
근데 그때 지나고 나면 어때요?
맞습니다. 아무렇지 않죠.
아무렇지도 않죠.
원상복.
얘도 똑같아요. 여기서 조금 더 잘랐다라고 그래가지고 이 나무가 죽거나 수형이 완전히 망가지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겨울이 돼가지고 잎이 다 떨어졌을 때 이 눈에 봐가지고 거슬리는 부분을 잘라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이걸 더 키우다가 이제 실력이 늘면은, 아, 이건 너무 더 길게 너무 요 가지는 다른 나무하고 밸런스가 안 맞게 좀 길어졌으니까 여긴 좀 줄여 나가야 되겠다. 이럴 때 이제 다른 영상을 보시면은, 아, 저렇게 하는구나 하고 금방 터득을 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최소한 제가 이 분재원을 우리 감독님을 도와서 분재원을 시작을 할 때 모토가 그랬어요. 가장 기본적인 것이 내가 분재를 좋아해서 분재원에서 상무섬으로 일하면서 그 분재가 좋아서 찾아오신 분들한테 나무를, 죽을 나무는 절대 판매하지 않겠다. 아무리 생초보라도 물만 줘도 살 수 있도록 나무를 만들어서 내보내겠다. 그러니까 8년 동안 물만 먹고 산 나무가 멀쩡히 살아요. 이해하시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 최소한 제가 아직 저하고 연배가 좀 비슷할 것도 같고, 무슨 뜻이에요?
젊으시네요.
네?
<laughs> 많이 젊으십니다.
제가 젊어요?
예.
아니, 아닐걸요?
아, 아닐걸요?
<laughs>
<laughs> 무슨 뜻인데?
양띠,
양띠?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양띠가, 이선이가 양띠인데.
술해, 미면은 57년생. 그래?
아니, 그 육,
6, 7.
67년생?
거봐.
근데 왜 흰머리가 나가지고.
<laughs>
원래
풍파를 많이 <laughs> 겪어가지고.
제가 토끼띠인데, 양띠하고는 곡궁합이 원래 잘 맞아요.
예.
<laughs> 양띠하고, 제가 그 띠별 궁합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언젠가 한 번은 학교 선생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찻집에 갔어요. 근데 찻집에 갈 때는 잘 어울리는 사람들끼리 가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여선생님 두 분, 남선생님 두 분, 저까지 그래서 네 명이 갔는데, 내가 일부러 그 띠별 궁합을 보면서 한번 띠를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양띠를 기억을 해요.
아,
그 딱 궁합이 잘 맞는 띠더라고요. 어쨌든, 자, 잠시 정초라, 산소리로 잠시 <laughs> 썼었는데, 자, 이 나무는 자, 그런 두려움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요건 지금 자연에서 생긴 상처예요.
예,
네, 자연에서 생긴 상처 가지고 사람이 인위적으로 낸 건 아니에요.
단단해.
예,
그리고 이 상태에서 얘가 생존을 했기 때문에 흠은 됩니다. 근데 결정적으로 이 나무의 생사 여부를 가르는 흠은 아니에요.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앞면에 있다라 그러면은 많이 눈에 거슬리는데 뒷면에 있는 거고, 지금 자세히 여기서 보시면은 이 상처가 난 자리에서 지금 뿌리가 내렸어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괜찮아요. 조금 눈으로 보기에는 약간 거슬리는데 뭐 크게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무 특징은 보면은 이렇게 지금 감아 올라가죠. 이게 뭐랄까, 이 그냥 반드시 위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예,
쭉 뻗은 게 아니고
회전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더 힘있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런 강점을 또 갖고 있기도 해요. 흠도 있고 장점, 다른 나무에서 볼 수 없는 장점도 있고, 뭐 이 상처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상처는 지금 대개 분재원의 나무들이 이 정도 상처는 상처라고 절대 안 할 겁니다.
예.
근데 저는 상처라고는 해요.
어디 그 뿌리
아마 자연 상태에서 여기가 벌레가 파먹은 상처예요.
아,
부분은 좀 봐야 되겠네. 뿌리가 났다고? 이게 가야지 계속.
뿌리가 났어요. 이렇게. 지금 두 가닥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보면은 요 눈에 보이는 이 뿌리 하나 있죠?
음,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또 뿌리 하나가 또 상처를 완전히 덮어가지고 났어요.
음, 음,
굉장히 독특한 형태.
괜찮아요.
자, 어느 정도 이제 자신감 얻으셨어요?
예, 예.
어려운가요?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충분히 할 수 있겠죠.
<laughs>
예, 예,
결국 분재는 실력보다는 성실성 문제예요.
그런가 봐.
얼마만큼 꾸준하게 관리하느냐. 그래서 분재를 하시는 분들은 100% 다 성실하신 분이다라고 생각하면 틀림없어요. 나무를 살리기 위해서라도 하루라도 물을 걸러서는 안 되거든요.
예,
근데 이제 비 오는 날은 아침 물 주려고 보니까 물이 많다. 그러면 장마철이라든가 비가 많이 내리는 날은 하루쯤 건너뛰셔도 돼요.
예.
예, 그 위에는 물을 주시면. 여행 갈 때는 이 정도 되면은 세숫대야에는 안 들어갈 거 욕조에 들어갈 거예요.
예.
아니, 하여튼 거기에 맞는 그릇.
예. 그리고 갔다 와서 잊어버리지 말고 해야 될 것이, 아, 얘 계속 물에 젖어 있었으니까 괜찮겠지, 그게 아니고 갔다 오셔가지고 이 물을 여기다 흠뻑 주어가지고 안에 고여있던 물들이 밖으로 싹 배출이 되도록.
흠뻑. 예.
그러면은 여름철 같은 경우는 한 3일 정도는 끄떡 없어요. 3일 정도는 끄떡 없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얼굴 없이 <laughs> 목소리만으로 드디어 3자 초보자를 위한, 아주 처음 시작하시는 분을 위한 분재 강의를, 분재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laughs> 출연을 하신
이상 예솔분재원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감독님의 지적질에 의해서 요 가지를 조금 이렇게 내리는 작업을 했습니다.
밑으로. 아, 훨씬 균형 잡혀 보여요.
이제 그림이 훨씬 더 이뻐요.
네, 이뻐요.
이건 내년 여름에
예.
잎이 길게 자랄 거거든요. 그때 자랄 때 이걸 갖다가 니퍼로 끊어주시면 됩니다.
예.
네, 철사를 끊어주시면.
철사 가위를 아직 이제 초보자니까 아마 철사 가위를 따로 구입은 아직 안 하실 것 같고, 니퍼 이런 거 있거든요.
예. 예.
아마 그쪽 계통에서 일을 하시니까 이런 것들은 뭐 많이 가지고 계실 것 같고, 그걸로
예.
철사를 잘라내시면 돼요.
이제 철사만 이렇게 조금 잘라내면 돼요.
잘라내면 예.
이게 풀어서 쓰려고 하지 마시고 짧게 짧게 잘라서 그냥 하시면 돼요.
예. 예. 예.
저거 풀르다 보면 가지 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르라고 그래요.
잘라내면.
네.
자르는 게 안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쿠키 영상까지 다 마쳤습니다.
알겠습니다. 쿠키 영상까지 마치겠습니다.